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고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가는데 달은 내게 오라 손짓하고 귀 속에 얘기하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제일 맘에 드는 옷을 입고 노란 꽃 한 송이를 손에 들고 널 바라보다 그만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네. 다같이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아니야.
널 위해 준비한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 숨이 차고 밤 공기도 차고 두 눈을 감아야만 네 모습이 보여 걸을 수가 없는데 구름 위를 걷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란 걸 알게 됐어. 널 알게 된 후부터 나의 모든 건 다 달라졌어. 더 크게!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아니야.
널 위해 준비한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야. 날 봐줘요, 내 말을 들어봐줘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또 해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사랑해. 그 다 같이 하나 되는 순간은 언제 겪어도 늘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이렇게 손을 이렇게 흔드는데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지금 즐거운 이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막 이렇게 다 같이 흔드는데 아, 뭔가 굉장히 감동적이더라고요. 한 번 더 해보라고요?
네.
어디까지 올라가? 여러분 어디까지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갑작스레 손을 흔들어 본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고백이란 곡을 통해서. 이제 취중 고백에 이어서 고백 들려드렸는데 이제 술 한잔하고 고백을 했으면은 다음날 제정신에 또 고백을 한번 더 하는 게 이치상 맞지 않나요?
그렇죠. 보통 그러면 성공률이 좀 높아지나 보네요. 취중 고백 후에 고백을 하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 저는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취중 고백을 해보신 분? 이렇게 나오시겠다? 손을 흔들 때는 굉장히 협조적인데 취중 고백 해보신 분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손을 잘 들지 않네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두 곡 정도 남겨두고 있어요. 아쉽게도.
어떻게 오늘 좀 좋은 시간 되셨나요? 이렇게 우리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날아다니는 친구들도 되게 무대 체질인가 봐요.
진짜 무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렇게 같이 노니까 좋네요. 그치? 너희도 좋지?
사실 저 친구들의 생명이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저희에 비해서는 분명히 짧은 친구들일 텐데 이렇게
그러니까요. 정말 진정한 욜로인 거죠.
진정한 욜로죠. 오늘 멜로망스 공연 보고 적재 공연 보고 폴킴 공연 보고 우리
네. 야, 너희는 정말 복 받았다.
한번 저 아이들도 저희가 사랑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마음껏 사랑하고 있죠. <laughs> 지금 아까 저 강제로 저기 뽀뽀당해가지고 막 날아다니는 친구한테. 어쨌든 고맙다, 같이 놀아줘서. 이제 두 곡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뭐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늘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어서 들려드릴 곡 찬란한 하루 들려드릴게요.